음, 뒤쪽에는 약간 이상한 게임들로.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휴대기기를 하나 또 가지고 왔는데 씨에이치엑스 사십 피 레트로 프로 패밀리 포켓이라고 하는 어, 기기예요. 뭐 엠파이어 레트로 handheld 어, 거창합니다. 자, 패키지가 비교적 좀 깔끔한 모습이에요. 요게 패미콤 휴대기기입니다. 패미콤. 자, 이렇게 보면은 박스랑 기기 <laughs> 사이즈가 정확하게 어, 패키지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박스에 그런 제품 보호 기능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박스 사이즈가 제품 사이즈랑 똑같습니다. 자, 요렇게 매뉴얼이 하나 있고요. 레드 컬러도 하나 있는데 어, 레드 컬러는 별로 이렇게 안 이쁜 것 같아 가지고 어, 그레이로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영문 매뉴얼이 이렇게 한 장 있고요. 스마일도 하나 있습니다, 안에. 그리고 어, 파우치 같은 게 하나 있네요. 파우치. 어, 본체를 넣을 수 있게. 어, 좀 빡빡한데? 어, 본체를 넣으라고 이렇게 파우치까지 하나 들어있어요. 좀 빡빡한데? 어, 들어갑니다. 어, 파우치도 제품 보호를 해줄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여기가 돌출이 됩니다. 돌출이. 자, 그런 파우치가 하나 있고, 마이크로핀 충전 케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브이 출력 케이블이 하나 또 있어요. 에이브이 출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본체가 어, 깔끔하게 생겼어요. 디자인이. 요런 형태의 어, 패미콤 기기들이 몇 개 출시가 된 게 있는데, 어, 얘도 뭐 가격 대비해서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가격이 십오 달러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본 시장을 노린 건지 요 패밀리 포켓 영문 밑에 닌텐도 클래식 미니라고 어, 당당하게 일본어로 써놨습니다. 어, 믿을 수가 없는데 닌텐도 클래식 미니라고 써놨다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레트로 프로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 자, 십자 버튼, 방향키 십자 버튼이 이쪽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 start 버튼이 똑딱이로 있고요. 에이비 버튼이 있고 에이에이비비 위에는 터보 버튼입니다. 그리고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고요. 전체적인 기기 사이즈에 비해서 화면 사이즈가 사실 좀 작긴 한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인 것 같아요. 전에 나왔던 패미콤 기기들에 비해서 어, 이 정도 사이즈면 준수한 것 같습니다. 다음 버튼을 조금 더 크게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버튼 사이즈가 조금 작게 느껴지고요. 어, 십자키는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윗면에는 충전 포트 하나 있고요. 여기가 에이브이 출력 포트인 것 같아요. 작은 거. 그리고 여기에 보면 사실 여기 미니 에이치디엠아이가 있는데 지금 막아놨어요. 여기도 보면은 에이치디 티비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처음에 에이치디 출력을 염두에 둔 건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은 막아놨습니다. 아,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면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 지금 막아놨고요. 자, 오른쪽 옆면에 보면은 볼륨 다이얼 버튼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게 리셋 버튼이에요. 리셋.
이렇게 누릅니다. 근데 리셋 버튼은 이렇게 쉽게 누르지 못하게 딱 신경 써서 눌러야 눌릴 만큼 어, 그 정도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딱이로. 그리고 밑에는 스피커가 두 개가 달려 있는 것 같고요. 진짜 스피커겠지? 이어폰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배터리 커버가 있는데, 자, 배터리 커버를 이렇게 열게 되면은, 자, 지금은 충전 배터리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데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세 개를 넣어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되겠죠? 그냥 들어있는 거 아니겠지? 어, 될 거라고 일단 믿고요. 자, 겉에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면은 이렇게 쌍용이 반겨주고 영문, 중문 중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문으로 선택을 가고요. 삼백사십팔 슈퍼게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버섯마을이 이렇게 보이고요. 콘트라 원, 콘트라 포스, 콘트라 세븐, 닌자 가이덴 투, 더블 드래곤 투, 쓰리, 열혈도 보이고, 카게, 칩앤데일, 아, 칩앤데일 쓰리 이거, 아, 버블버블 투, 스노우브로스, 닌자 거북이도 보이고요. 마리오, 마리오 십사, 뭐지, 마리오 십사, 자칼, 모험도 보이고요. 열혈 시리즈도 간간히 보이고, 아, 이제부터 약간 이상한 게임들이 좀 보이기 시작하고요. 봄버맨 있고, 버거타임, 서커스 찰리, 동키콩 시리즈도 보이고요. 익사이트 바이크, 포메이션 제트 엑스리온, 갤러그, 올림픽, 가라데카, 마크로스, 마피, 닌자 뭐 그런 거 보이고, 로드파이터, 오델로, 뿌야안도 보이고요. 뽀빠이, 스타포스, 스타게이트, 일구사이도 보이고요. 드래곤, 자, 엘리베이터 액션, 엑시즈, 엑시즈, 헥사, 피카츄, 손손, 스파르탄 X, 어, 뭐 그런 거 보입니다. 자, 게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음, 어, 사운드는 꽤 괜찮은 것 같고요. 게임 속도 잘 나오는 것 같고, 자, 디스플레이가 정면에서 보면은, 어, 꽤 괜찮은데 좌우 시야각은 별로 안 좋고, 어, 상하 시야각은 괜찮습니다. 정면에서 볼 때는, 어, 꽤 할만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은 다시 게임 선택 화면이 나가고요. 어, 뒤쪽에는 약간 이상한 게임들이 조금 많이 있고요. 초반에는 그래도 뭐 더블 드래곤 시리즈나 혼두라나 뭐 그런 게임들이 좀 보이는데, 억지로 약간 구색을 맞춰놓은, 어, 그런 구성이 좀 보이긴 합니다. 다행인 거는, 어, 최근에 좀 패미콤 게임이 느린 그런 패미콤 전용기들이 좀 보였는데, 어, 얘는 속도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패미콤 게임도 속도가. 사운드도 잘 출력이 되고요. 십자키도 뭐, 예, 괜찮습니다.
어, 게임 구동 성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패미콤 게임들은 뭐 패미콤 게임들밖에 없지만, 어, 무리 없이 다 구동이 되고요. 어, 느려짐 없이 구동이 잘 됩니다. 뭐 디자인도 깔끔한 것 같고, 뭐 사운드도 깔끔하고요. 뭐 디스플레이는 뭐 가격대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게임이 삼백사십팔 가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 뭐 할만한 게임은 백 개 내외 정도, 어, 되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생각합니다. 조금 더, 어, 네임드 게임들이 조금 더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어, 게임 구성은 살짝 아쉬운데, 어, 심심풀이로 뭐 게임 즐기기에는 충분한 게임들이, 어, 들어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가격 대비해서 의외로 만듦새가 그냥 괜찮아요. 확실히 뭐 일본에 좀 팔고 싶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 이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으로 뭐 요 정도 게임이면은 뭐 심심풀이로 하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아이들한테 하라고 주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기기도 뭐 이 정도면은 뭐 튼튼하게 만든 것 같고, 음, 뭐 그렇습니다. 뭐 패미콤 게임들만 들어있으니까 패미콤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하나쯤 재미로 심심풀이로 하나쯤 뭐 있으셔도 가끔 이것저것 뭐 설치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딱 켜서 플레이 할 수 있는, 어, 그런 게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인용이나 뭐 그런 거 외부로 더 추가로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 어, 오직 티비 연결을 통해서만 요 컨트롤러로 플레이 할 수 있는 일 인용 게임만, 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간단한 요런 에뮬레이터, 에뮬레이터는 아닐 것 같아요. 어, 에뮬레이터는 아닌 것 같고, 어, 핫팩이 들어있는 패미콤 게임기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어, 디자인 깔끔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미만이라는 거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한, 어, 패미콤 호환 게임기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기 하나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